Do you wanna know? I think thinking about you, <laughs> and I have to be Because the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on, you come along, and it feels so bright, It's like luck is raining on me. Go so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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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go. so 안녕하세요 오늘은 캠핑 아니고 등산도 아니고 차크닉을 왔어요 나무들이 이렇게 많아서 모기랑 초파리랑 뭔가 날벌레들이 엄청 많아서 모기향을 빨리 피워야겠어요. <목소리> <목소리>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먹고 갈 거예요. 여기가 텐트나 그늘막 뭐 타프 이런 것들 설치하면 안 되고요. 그리고 치사도 금지구역이라서 간단하게 샌드위치 먹고 가려고요. 손부터 닦고 요즘에 토마토를 맛있게 먹어서 BLT 샌드위치를 샀어요. 맛있을라나, 이마트? 먹어보셨나요? 이마트 샌드위치? 차에서 이렇게 누워있는 게 처음인데. 오, 느낌이 색다른데. 사람들이 왜 차크니 차박을 하는지 알겠네. 야, 느낌이 다르다, 보는 거랑. 오. 동이 엄청 많이 컸네. 와우. 我。Oh. 오늘이 평일이다 보니까 사람들도 없고 완전 전세로 피크닉 여유롭게 즐기다 갑니다. 여기 장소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차로 차크닉 하는 거는 처음인데 왜 다들 차크닉 차크닉 차박 차박 하는 줄알것 같아요. 트렁크를 열고 차에 처음 탁 누워서 뷰를 볼 때는 와, 진짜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한번 해 보시면 못 잊고 못 헤어나올 것 같아요. 시간 관계상 차박을 못하시는 분들도 그냥 가까운 공원이나 뭐 차크닉을 할수 있는 장소에 가서 간단하게 차크닉만 즐기더라도 엄청난 힐링이 될것 같아요 전 이제 다음번에 기약하면서 아쉽지만 정리하고 집에 가려고요 유난히도 캄캄 다음엔 나 홀로 너를 생각하네 이런 기분 설명할 수 없어 원래 이만쯤 너와의 여행을 생각했었는데 yeah, yeah.